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7월 4일 금요일입니다. 함께 예레미야의 33장의 말씀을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이 예레미야 33장 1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예레미야가 시위대 뜰에 갇혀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이 두 번째로 그에게 임하였다라고 시작합니다. 그래서 여전히 감옥에 갇혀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한 번 더 찾아오셔서 말씀을 전하시는데 그 전에 찾아오셔서 전했던 말씀을 한 번 더 반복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이것은요, 이 하나님의 말씀이 심판과 회복에 대한 메시지가 반드시 성취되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은요, 2절에서 당신을 이렇게 소개합니다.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되. 다시 말해서 하나님은요, 지금도 쉬지 않고 계시며 당신의 약속을 기억하시며 그 약속을 이루기 위해 일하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신실하게 온 모든 만물을 붙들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이 지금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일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을 우리가 믿으며 나아가는 겁니다. 때론 우리의 상황도요, 이 예레미야처럼 시위대 뜰에 갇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만 같은 그러한 상황처럼 답답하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그러할 때일수록 우리는 더욱 기억해야 하는 거예요. 우리는 감옥에 갇혀 있는 것처럼 멈춰 있을 수 있습니다. 나는 무기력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일을 성취하시는 그 하나님은요, 오늘도 쉬지 않으시고 당신의 뜻을 신실하게 이루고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바로 오늘 본문의 3절 말씀이에요. 3절 말씀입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에 응답할 자신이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당신의 뜻을 이루시고 성취하실 능력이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당신의 뜻을 보여주시길 원하십니다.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들은요, 우리들의 그 좁은 시야로 우리들의 그 제한된 능력과 한정적인 경험으로 살아가지만, 그러한 우리가 하나님을 붙들고 그러한 우리가 하나님을 구할 때 하나님은 능히 우리에게 크고 은밀한 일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참으로 우리에게 발견되길 원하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기를 원하시는 분이라는 사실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통해 우리에게 발견되시며 우리의 기도를 통해 반드시 말씀하십니다. 그렇게 우리 다시 기도의 자리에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내 인생을 향한 주의 뜻을 묻고 또 묻기를 원합니다. 이미 너무 뻔하다고 생각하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더는 새로운 것이 없다라고 혹시 생각하고 있지 않으신가요? 주님의 꿈을 꾸는 것을 멈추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은 너무나도 큽니다. 그 끝을 우리는 다 알 수가 없어요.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통해 당신의 뜻이 온 땅에 발견되고 선포되기를 원합니다. 특별히요, 우리의 교회 선교와 다음 세대의 여름 사역이 이제 시작되고 있는 시점입니다. 더욱더 우리가 함께 깨어 기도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이 여름 우리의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크고 은밀한 놀라운 일이 우리 다음 세대 가운데 또 우리 모두에게 밝히 보이며 우리가 생명의 길을 날마다 택하는 그 놀라운 은혜가 우리에게 충만하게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쉬지 않고 일하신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그 주님 앞에 나아가 크게 부르짖으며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 가운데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